이곳은 동물원이 아니다. 이상한 소리가 들리지만 우는 애기들을 달래려는 노력의 소리다. 오늘은 친구들과 키즈카페 아랫단계인 유아용 카페를 방문했다. 다미는 신나게 놀지 않고 누워만 있다. 그런 다미를 재미있게 해주려고 엄마는 계속해서 공을 던진다. 하지만 다미의 반응은 시큰둥하다. 그러다 얼굴에 공을 맞은 다미는 짜증이 폭발한다. 왜인지 계속 숨기만 하는 다미다. 안 되겠어서 타요버스에 올려놨더니 꾸벅꾸벅 졸고 있는 다미. 잠이 깬 다미는 또 인상을 쓴다. 왜인지 기분이 좋지 않은 다미다. 같이 온 친구가 놀자고 다가와도 시큰둥하게 뒤만 쳐다본다. 엄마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다미가 어디론가 향하고 있다. 어디가를 향해 열심히도 기어간다.
이거 내 거 아니잖아.
다미는 탈출을 시도하고 있었던 것이다. 탈출 실패 후에 잡혀와 앉아있는 다미. 다미의 흥을 돋구기 위해 다미 엄마는 전설의 귀요미 춤을 시전한다.
뿌, 개구리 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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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 푸르르르르르르 물풀 따당 따당 땅 소라.
이제 조금씩 적응해가는 다미. 현란한 손가락 놀림을 보여준다. 한 번 더 보여준다.
빵빵 비키세요.
멋들어진 빨간 자동차에 타서 빵빵이도 열심히 눌러본다.
빵빵 빵빵 빵빵빵빵.
즐겁다, 엄청 즐겁다. 베이비 카페에 별의별 게 다 있다. 다미는 난생 처음으로 범퍼카도 타본다.
기분이 좋아진 다미는 강남스타일을 선보인다. 혼자선 아쉬웠는지 친구들을 불렀다.
내가 무서워.
또 동물원 소리가 들린다.
오, 어,
다같이 모여 공놀이 중이다.
안 뺏기는데.
친구의 공을 뺏으려고 열심히 허우적대고 있다. 결국 공을 뺏어 멀리 날려버린다. 나름 열심히 불태운 다미. 집에 가기 전 졸린 눈으로 포토존에서 사진 한 장을 남겨본다.